인식의 자동화 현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의 뜻은 우리가 알수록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감각해지고 생생하게 그것을 느낄 수 없게 된다는 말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매일 성경을 읽고 성경의 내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성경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도전적으로 새롭게 다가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해석자들은 성경을 낯설게 읽기를 권고합니다. 낯설게 읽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성경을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다른 시각에서 읽어내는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율법사가 예수님에 도전하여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것인가 하는 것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율법을 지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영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고 받을 수 있는 선물 같은 것이라기보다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새로운 삶의 방식에 대한 요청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랬더니 이 율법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는데 그 목적에 도달하지 못하여 예수님을 좀 더 난처하게 만들기 위해서 진일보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그 옷을 벗겨 또 때려 거의 죽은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거의 죽은 것처럼 되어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죽었는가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살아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떻게 보면 자기의 위기를, 자기가 만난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지점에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성경 본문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피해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행위는 의도적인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참 지나 한 레위인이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레위인의 행동 패턴은 제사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왜 제사장과 레위인은 보고 피하여 지나갔을까? 그런데 한 사마리아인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는 여행 중이어서 한껏 기분이 들떠서 내려오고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는, 사마리아인은 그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불쌍히 여겨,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긴 결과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행위의 전개의 과정을 보면은 헬라의 동사와 분사들이 아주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이 아주 긴급하게 진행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강도 만난 자는 어떻게 보면 생명의 위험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의 모든 전개는 무엇을 둘러싸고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행동은 사마리아인에 의해서 진행하고 있지만은 그 모든 행동은 강도 만난 자의 필요를 만족하기 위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은 물론 두 사람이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처럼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어떤 행위적 실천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왜 제사장과 레위인은 돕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항상 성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구심이나 떠오르는 생각들을 솔직하게 성경에 질문을 던지고 다시 그 성경으로부터 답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난 자를 돕지 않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 그러나 우리는 이 본문의 맥락에 근거해서 생각해 본다면은 예수님은 지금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율법사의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 어떻게 보면 율법사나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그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로서 어떻게 보면 같은 유행에 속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 강도 만난 자를 만났을 때 어떤 생각을 떠올렸을까요?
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율법사와 제사장과 레위인은 같은 부류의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사의 이 질문을 제사장과 레위인의 머리에 넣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제사장입니다. 강도 만난 자를 만났습니다. 그랬을 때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이 이 사람이 내 이웃인가 아닌가 한 것을 스스로 물었을 겁니다. 만약시 이 사람이 내 이웃이라고 생각한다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무조건 도왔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율법을 사랑하고 율법을 아주 잘 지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를 보고 확인하고 비껴 지나간 것은 이 강도 만난 자가 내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아주 당당하게 자기의 양심의 꺼리낌도 없이 어떻게 보면 율법을 어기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비껴 지내갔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다시 와서 사마리아인은 왜 도왔을까요? 사마리아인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긴다는 건 어떻게 보면 마음의 움직임이죠. 우리의 본성 속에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면은 자연히 우리 마음의 측은지심이 발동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인간의 마음속에 심어놓은 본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선한 사마리아인은 자기의 마음의 어떤 감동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율법사의 제사장과 레위인의 어떤 이 율법적인 이해근간 사유는 이것이 이 사람이 나의 이웃인가에 대한 생각에서 어떻게 보면 자기의 마음을 억제하는 효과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결국은 이 어려운 자, 강도 만난 자를 돕지 않고 회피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마지막에 다시 한번 반문합니다. 36절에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답은 명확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사장과 레위인의 행동을 긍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도 싫어하고 증오했던 사마리아인의 행동을 긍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자기의 종교적인 어떤 행위 속에서는 참으로 하나님을 행하지 않고 오히려 이들이 멸시했던 사마리아인의 그 마음의 솔직한 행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은 위에서 아래로 수직적으로 내려오는 하나님이라기보다는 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가 율법주의자를 비판했지만은 우리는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신학은 어떻게 보면 이성적인 학문일 수가 있습니다. 이성은 감정과 욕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성에 치우친 신학을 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보면 타자의 그 아픔이나 고통, 이 시대의 필요에 무감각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위대한 율법 사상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작은 착한 행실에 미치지 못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쌓은 이 위대한 신학이라는 학문이 한 평범한 사람의 선한 착한 행위를 넘어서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도 이같이 살라고 요구를 합니다. 우리는 그러면은 마음에 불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내 삶도 고달픈데 어떻게 내가 다른 사람의 필요에 다 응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우리 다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다시 물어야 되겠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입니까? 앞에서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강도 만난 자는 스스로 자기의 어려움 속에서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어서 절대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류는 어떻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도리는 뭡니까? 우리는 죄와 사망의 덫에 걸려 스스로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인 죄와 사망의 문제를 그 덫에 걸려서 나오지 못하는 우리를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오시고 그분이 직접 우리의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단순히 그 어떤 사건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선한 사마리아인으로서 우리를 향해 걸어오셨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주님을 따라서 다른 사람의 필요에 응답해야 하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또 우리가 물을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선한 제사장으로 오시지 않으시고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오셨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면은 굉장히 도전적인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많은 지식으로 무장되어 있지만은 하나님은 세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올 수가 있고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요청할 수도 있다는 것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강도 만난 자가 누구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가 도와주었는가 것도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오직 여기에서 높이 평가되는 것은 그 행동입니다. 그 행동은 오직 타자의 절박한 필요에 호응하는 그 행위인 것입니다. 그 사람 어떻게 보면 율법과 무관할지라도 어떻게 보면 율법의 근본적인 정신을 지킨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긍정하고 그 행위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역동을 바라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아픔과 타인의 필요와 타인의 고통에 반응하지 못하고 한다면은 그런 종교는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의 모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막힌 담을 허무는 게 있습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 사랑의 가장 근본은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마지막에 선택해야 될 사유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우리의 표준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는 것을 우리의 목표를 정하고 우리의 모든 행실과 생각을 조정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별된 거룩한 삶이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으로부터 갈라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다가서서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구별된 것이요, 이 사회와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구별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 율법사의 질문을 바꾸었습니다. 율법사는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내가 중심에 서 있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에 서 있는 이 우리의 사유 방식을 예수님은 당신은 지금 누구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당신의 강도 만난 자는 누구입니까? 당신은 지금 당신 주변의 강도 만난 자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줄 때 내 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고 예수 안에서 내가 새롭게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부족할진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이 위대한 사역으로 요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부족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를 바라보며 우리를 새롭게 각오하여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매일매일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며 새롭게 각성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